저명주 미션 가실?
싫어. 명예 못 받아 이거. 어차피 백도 할 거라서 안 해. 아니 나 하자. 아 그래 하, 하자 하자. 몇 개 받아야 되는데.
한 개 오천 원, 두 개 만 원, 세 개 이만 원, 네 개 다 받으면 삼만 원.
오케이. 어.
영계는 엉덩이로 이름 쓰기.
오케이. 내가 잃는 거 없으면 함. 저명주! 저명주! 야 저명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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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저명주! 명예도 무조건 저명주지. 이 새끼 뭐 하려고? 니 설마 나한테 평장 날라고? 야 원거리 대 원거리인데 도벽이 말이 된다 생각하나? 어? 이 대가리 깨져도 도벽인 새끼야. 씨에스 놓쳐라. 뭐, 뭐 먹었지 이거? <laughs> 못 먹은 것 같은데 새끼 이거? 아이 체크하다 나도 못 먹었네. 저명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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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명주. 왔다 씨발 왔다 미친 새끼. 존나 때려. 존나 빤서 존나 빤스런. 아니 꺼져라 이 씨발 미친 새끼야. 개같은 아르마딜로 새끼. 니 때문에 대포 못 먹었잖아. 나이스. 우리 팀 리신 good. 직공 터뜨리고. 야 이 씨발. 아 풀을 쓰네. 풀까지 쓰는 거 어쩔 수 없다. 와 이거 어쩔 수 없는데 이거. 와 살겠는데 잘하면? 진짜 존나 잘하면 살겠는데? 아니 씨발 뒤를 봐줘야죠 선생님. 나이스. <laughs> 와우! 왔다. 오 기버치 나이스. 아 슈발 핀또 좀 회복되는데? 아 나이스. 나이스. 이런 거 좀 뺏어 처먹지 말지.
아깝다. 아, 씨. 아, 강타 이 씨발 새끼가. 미친 새끼 아니야 이 새끼 이거. 강타에다가 블루를 뺏어 처먹어? 또라이 같은 새끼. 야, 기억해라 저명주. 저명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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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억하라고 저명주. 나이스. 승전보. 아, 색색보 개까비. 야, 이거 top 이 kill 땄어 저명주. 남자는 backdoor다. 야, 죽여 이 새끼 이거 저명주. 택 돌았나 보네. 하이루 와이지랄 뭐하는 새끼 이거 저명주. 아, 왜 명예 연계라고 하는데 모르잖아 게임. 구독권 달라고? 니가 나가서 돈 벌어서 해라. 한, 한 달에 오천 없어서 지랄하고 있노. 이 씨발 지금 이, 이 지금 뭐야 방송 본 시간 나가서 돈 벌었으면 씨발 내가 봤을 때는 벤틀리 샀겠다. 나가서 일해라. 야, 편의점 한 시간만 일해도 야 십이만 야 야, 편의점 있잖아. 편의점 하루만 일해도 니가 반년을 구독할 수 있어. 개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 지금. 일하지 않은 자 먹지도 마, 말라 이런 말 못 배웠어? 야, 나는 여기 앉아가지고 열 시간을 방송하고 하루에 오천 원을 벌어. 난 벤틀리를 못 사. 왜 이러고 있냐? 난 이게 좋거든. <laughs> 그 알겠지? 저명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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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빤스런 타! 나이스. 어? <laughs> 이것이 저명주요. 저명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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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명주. 아, 뭐야 이거. 아, 씨발 미친놈. 나이스. 절대 안 맞죠? 존나 못하죠 병신. 저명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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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아, 하나만 하나만 하나만. 아, 진짜 하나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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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 하나만. 야, 영애 줄게. 명예 줄게.
나이스 공학. 저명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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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명주. <laughs> 제발! 달라고! 오케이, 알겠습니다. 그러면 제가 약속했으니까 엉덩이로 이름 쓰기 미션, 예, 실패했으니까 제가 <laughs> 미션, 미션, 미션 가겠습니다. 제 이름 썼습니다. 응삼이. 음.